<clears throat> 자, 9번이다. 보자. 로그 3의 2가 A, 로그 3의 5는 B일 때 로그 9의 20을 A, B의 식으로 나타낸 것은 5점이나 되네. 자, 로그 3의 2, 로그 3의 5, 로그 9의 20. 얘는 밑이 9다, 그지? 나와 있는 얘는 밑이 3인데, 그럼 얘를 고치자. 밑을 3으로 어떻게 로그 3의 제곱으로. 그 다음 20은 4 곱하기 5. 그러면 2의 제곱에다가 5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지? 그 다음 요거 2를 앞으로 샥 내보내. 앞으로. 그러면 요 2는 분모로 내려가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로그 3의 2분의 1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2의 제곱 5가 생기지, 그지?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로그 3의 요건데, 로그 3의 얘를 진수가 이제 곱해져 있는 상태니까 더하기로 찢을 수 있겠다, 그지? 로그 3의 2의 제곱 플러스 로그 3의 5 이렇게. 그 다음에 앞에 2분의 1을 이제 붙여주고, 그 다음 요 2를 앞으로 샥 내보내면 뭐가 되냐 이게. 자, 두 배의 로그 넘어가나? 아이고, 좁다. 로그 3의 2 플러스 로그 3의 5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2분의 1 붙여주고. 그러면 이제 뭐냐 이제 <clears throat> 로그 3의 2, 로그 3의 2는 A잖아. 또 로그 3의 5는 B잖아. 그러면 얘는 A, 얘는 B니까 뭐냐 이게 2A 더하기 B, 2A 더하기 B, 그리고 2분의 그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2분의 2A 더하기 B, 5번이 되겠군. 2A 더하기 B 맞지? 2분의 1.
어느 부분이 좀 어려웠을까? 9를 3의 제곱으로, 3의 제곱에서 제곱이 앞으로 샥 나갈 때 이 밑의 거듭 제곱, 밑의 지수는 분모로 나가잖아. 예, 분모, 분모, 그지, 분모. 그 다음에 요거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으로. 그 다음에 이 진수의 거듭 제곱은 앞으로 나갈 때 분자 쪽으로 나가고. 뭐 이건 <clears throat> 로그에서 이제 배우는 성질들을 무리 없이 알고 있어야 맞출 수 있겠다. 근데 5점으로 잡아주기에는 좀 그런데, 내가 보기엔 좀 그런데, <clears throat> 뭐, 다들 알아들었겠지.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좀 더 해볼까? 로그, 로그. <clears throat> 아니다, 아니다. 오늘은 문제 푸는 걸로 영상을 마무리를 할게. 10번에서 또 보자.